오늘 전체 말씀에 속하는 1절 말씀 보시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을 하도록 명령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가이사라는 것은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말이고요. 아구스도는 그 황제의 이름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 유대 땅을 로마가 다스리고 있었는데 세금을 걷어가야 되니까 호적을 해서 정확한 숫자에 따라서 더 많은 세금을 걷어가려고 호적을 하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호적은 어디서 하게 돼 있냐면 조상들부터 살아왔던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하도록 돼 있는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향에 가서 호적을 하게 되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유다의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인데 그곳에 가서 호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아내인 마리아가 아기를 잉태를 했는데 아이를 낳을 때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게 되는데 오늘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마리아가 아이를 낳아서 마구간의 말구유에 뉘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태어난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누우실 데가 없어서 마구간 말구유에 뉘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여관이 없어서 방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말구유에 누우셨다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아야 아이까지 다 해서 한 1,000명 정도 살고 있는 그런 작은 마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작은 마을에 제대로 된 여관이 있었을 것 같지는 않고요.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여기 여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여관이라기보다는 그 가정집에 방을 넣지 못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베들레헴이 그 다윗의 동네니까, 다윗의 고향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 다윗의 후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몰려와서 방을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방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또 아이를 낳을 때가 다 됐는데 아이를 그냥 길에서 낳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저희 시골의 동네 형 중에 원래 이름 길영인데 동네 사람들이 다 길동이라고 부르는 아이가 있었는데, 그 형님이 있었는데, 왜냐하면 그 어머니가 시골 장에 갔다 오다가요, 길에서 혼자 애를 낳으셨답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애를 낳기도 했다는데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길에서 아이를 낳을 수가 없으니까 이슬도 피해야 되고 추위도 피해야 되니까 할 수 없이 방을 구하지 못했지만 그 옆에 있는 마구간을 얻게 됐고요. 거기서 아이를 낳게 됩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바닥에 놓을 수가 없으니까 거기 구유에 예수님을 뉘게 됐다고 말씀을 하거든요. 제가 그림을 하나 좀 준비를 했는데 좀 보여주시면, 여기 구유가 있고 예수님이 누워 계신데, 그 당시 그 구유는 나무로 만들든지 아니면 돌로 만들었는데 지금 뭐 이쁘게 그려놨습니다마는 아마 그때 그 구유는 저것보다 더 보잘것없고 더 더럽고 그런 모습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포대기도 아주 이쁜 것을 해놨지만 갑자기 애가 태어나게 되니까 미리 준비를 못했을 거고요. 그냥 옷가지를 좀 찢어서 대충 아이를 감아서 그 말구유에 누웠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상을 지배하시는 왕 중에 왕이 되시는 분인데, 그럼 예수님은 왕자와 같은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이 그렇게 냄새나고 초라한 마구간에 태어나시고 말구유에 누우셨던 것인가? 아마 여기 이제 교회학교 친구들한테 너 어디서 태어났니? 그러면 어디 산부인과요? 그렇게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다 산부인과에서 좋은 시설에서 아이가 태어나고요. 뭐 어르신분들은 다 집에서 태어났을 텐데, 저도 워낙 시골이라서 병원이 없어서 저도 집에서 태어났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옛날에 집에서 낳든지 요즘은 이제 산부인과에 가서 아이를 낳게 되는데, 뭐 좋은 상황에서 아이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가장 나쁜 상황 속에서 태어나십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세상의 왕자보다도 더 위대하시고 귀하신 분이신데 왜 그 예수님이 그렇게 냄새나는 가축들이 사는 곳 거기서 태어나시고 그것도 말 구유에 누우셔야만 했던 것인가? 오늘은 그걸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마구간은 어떤 곳입니까? 말구유는 어떤 곳입니까? 가장 천하고 가장 추하고 가장 더럽고 가장 낮은 곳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거기 태어나셨다는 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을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셨다는 말씀이 됩니다. 가장 낮은 모습, 겸손한 모습으로 태어나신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겸손한 분으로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겸손한 분으로 오셨을까? 사람들은 자기를 자랑하고요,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은 곳에 올려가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고 가장 낮은 곳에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겨주기 위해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 지금 이 컵에 뚜껑이 있는데 제가 이것을 높여주려면 밑에서 이렇게 받쳐줘야 높일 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가장 아래로 내려가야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높여주시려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려고, 우리를 섬겨주시려고 가장 낮은 곳에 태어나셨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빌립보서 2장을 보시면 예수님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아까 그 예수님은 왕자보다도 더 귀하신 분이신데 그분이 누구처럼 세상에 오셨다고요? 종처럼 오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하시기 바로 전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으십시오. 여러분들은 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여러분들은 하나가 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지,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는데, 어떻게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까? 하늘 보좌 우편에 그 높은 자리를 버리시고 가장 추하고 천한 곳에 오셨던 예수님 같은 그 마음이 있어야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도요, 우리에게 나의 그 마음을, 겸손한 마음을 닮으라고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11장 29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너희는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라. 왜 예수님이 낮고 천한 세상에 오셨는가? 우리에게 그 마음을 가르쳐 주시려고, 그 마음을 갖게 하시려고 낮고 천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사람들을 사랑해주고 섬겨주고 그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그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이 땅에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하고 성도님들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기도 제목은, 하나님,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제가 닮게 해 주십시오. 그 마음을 가지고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다른 사람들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 존중해주고 다른 사람들을 높여주고 섬겨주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오늘 그렇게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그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요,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다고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그 성경에는 베들레헴이 두 군데가 나옵니다. 하나는 스불론 지파의 땅에 가면 베들레헴이라는 곳이 있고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유다 땅의 베들레헴입니다. 근데 베들레헴의 뜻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빵 좋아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그 빵이 맛있다고 하면 저 그런 얘기도 처음 들어봐. 빵지순례라고. 빵지순례가 뭔가 그랬더니 성지순례처럼 맛있는 빵집을 찾아가는 게 빵지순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맛있는 빵집을 사람들이 찾아가기도 하는데 베들레헴의 뜻이 빵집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은 땅이 좋아서 곡식이 아주 잘 됐고요. 곡식이 좋으니까 좋은 빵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이 베들레헴 빵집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는데, 여기 빵집이라는 이름을 가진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죠? 생명의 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역 개정 말씀을 보시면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성경이 번역됐을 때 그때는 100년도 더 전에 있었던 일인데, 그때 우리나라에는 빵이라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빵이라고 하면 그게 뭔지를 모르니까 뭐로 번역을 할까 하다가 이거를 떡이라고 번역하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떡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떡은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떡을 안 먹어도 살 수는 있지 않습니까? 밥은 안 먹으면은 못 사는데, 떡은 간식으로 먹는 거니까 뭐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유대 땅에 사는 사람들은 뭘 먹고 사냐면 우리가 밥을 먹고 사는 것처럼 빵을 먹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떡처럼 간식이 아니고요, 빵은 그들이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밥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그들은 빵을 먹지 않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빵이라는 것은 어떤 말씀이 되냐면, 우리가 밥을 먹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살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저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영원한 생명, 그걸 줄여서 영생이라고 하는데 그 영생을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가? 우리가 밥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빵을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른 곳이 아니고 빵집이라는 이름을 가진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것은 우리가 밥을 먹어야, 빵을 먹어야 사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갈 수 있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생명의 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밥을 먹어야 살 수 있는 것처럼, 빵을 먹어야 살 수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갈 수 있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의 태어나서 기뻐하는 오늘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의 마음속에도 아, 내가 예수님을 생명의 빵으로 삼겠다, 내가 날마다 밥을 먹는 것처럼 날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겠다, 그런 결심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서요, 미래 이 땅에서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기도 하고요, 우리가 정말 소망하는 저 아름다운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되는 그런 귀한 축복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면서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생명의 빵으로 오신, 생명의 떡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깊이 모셔드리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 안에 살 것을 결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구간의 그 구유, 얼마나 더럽고 냄새가 나는 것입니까? 예, 저는 시골에서 그 돼지도 키워봤으니까 그 돼지 그 구유가 얼마나 더러운지도 알고요. 소도 키웠는데 소는 길게 돼 있는 나무로 된 구유였는데 뭐 거기에 먹이도 많이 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옛날에 아버님이 그 정미소를 할 때는 말도 키웠습니다. 그래서 경운기를 사기 전에는 말마차로 이제 벼를 날르곤 했는데 저도 많이 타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 짐승들의 먹이를 담는 구유가 얼마나 더럽고 냄새가 납니까? 그런데 왕자보다 더 귀하신 분이 왜 그렇게 냄새나고 더러운 곳에 태어나셨을까? 거기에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구유의 그림을 보여줬던 것처럼 그 그림을 보고 예수님이 담겨 있는 그 구유를 보고 아, 구유 더럽다, 구유 추하다, 그렇게 생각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생각을 갖지요? 아, 예수님을 담고 있는 구유는 참 아름답구나, 너무 좋겠구나, 그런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것은 구유가 예수님을 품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품는 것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아멘. 여기 말 구유가요, 예수님을 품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는 것, 그게 예수님을 믿는 것인데 그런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해 줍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보잘것없는 마구간의 말구유에 누우셨던 것인가? 우리가 어떻습니까? 사실 죄로 말하면요, 말구유보다 우리가 더 더럽습니다. 연약하고 초라한 것을 생각하면 말구유보다 우리가 더 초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구유가 예수님을 품으니 그 말구유가 영광스러운 것이 됐습니다. 우리도 초라하고 부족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품을 때에 우리도 영광스럽게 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품으면 누구나 영광스럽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교회학교 친구가요, 성탄 발표를 할 때 연극을 하는데 그래도 주인공이 요셉이니까 자기는 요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이 배역을 주는데 뭘 줬냐면 구유를 하라고 줬습니다. 근데 그 배역을 받은 아이가 한쪽 구석에 가서 훌쩍훌쩍 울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가서 너 왜 우니? 그랬더니 아, 난 주인공을 할 줄 알았는데, 요셉을 할 줄 알았는데 내가 그 냄새나는 먹이통인 구유를 맡게 돼서 너무 마음이 상해서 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교회학교 선생님이 그 아이에게 얘기합니다. 구유는 초라한 것 같지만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첫 번째로 예수님을 품었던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 됐다. 너도 내가 연약하고 아직 어리고 보잘것없다고 생각하지만 그 구유처럼 예수님을 품으면 너는 영광스럽게 될 수 있는 것이다. 위대하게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 예수님을 품었던 구유처럼 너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으니 내가 구유의 역할을 맡은 것은 아주 중요하고 소중한 것이다 라고 가르쳐줘서 그 아이가 기쁨으로 구유의 역할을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어린 친구들도 아, 나는 아직도 어리고 나는 뭐 아직도 능력도 없고 보잘것없고 난 그래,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든지 예수님을 품었던 말구유처럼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면 우리는 가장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우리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고요, 하나님에게 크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교회학교 친구들이 하나님, 난 참 어리고 부족하지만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내가 그 구유처럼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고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그 삶을 주관해 주시고요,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사용해 주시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나는 왜 맨날 이렇게 실패하지? 나는 왜 자꾸 이렇게 넘어지지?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이 잘 안 되지? 아, 내가 너무 초라하다, 내가 너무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든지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을 때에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하는 날인데 말구유가 예수님을 품었던 것처럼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일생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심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 정말 우리 마음속에 기쁨도 주시고요, 평안도 주시고 행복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크게 쓰임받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